이 하얀색 조형물이 뭘까요? 얘들은 selenite입니다. selenite를 이렇게 원판 모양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연마를 했습니다. 동그란 원판 모양이긴 하지만 완벽하게 뭐 동그랗지는 않고요. 그래도 원판 모양이고, 그리고 겉면을 연마를 했는데 셀레나이트 원석을 보신 분 아시겠지만 이 원판, 이 selenite가 연마하기가 굉장히 힘든 원석이에요. 예, 그런데 나름대로, 예, 이건 아프리카의 모로코에서 만든 겁니다. 그쪽 사람들이 나름대로 열심히 연마를 해서 굉장히 그래도 매끄럽게 만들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표면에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조금 뭐 얼룩덜룩한 것도 보이고, 예, 요런 것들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셀레나이트에 대해서는 제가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천사의 날개를 가진 날개와 비슷한 돌, 에너지가 굉장히 주파수가 높다는 거, 그래서 어떤 천사의 영역과 연결이 된다는 거, 또 그래서 우리 주파수를 높여주고, 그런 돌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고요. 이 돌의 이 원판 형태의 어떤 쓰임새 같은 걸 말씀드릴게요. 이 원판 돌의 쓰임새는 우리가 컵받침 같은 걸로 쓰기 참 좋아요. 만약에 컵받침으로 쓰시게 되면, 예, 요 컵에 들은 물이 요 셀레나이트에 의해서 물이 정화도 되고 또 셀레나이트의 에너지가, 예, 그쪽으로 가겠죠. 또 그런 목적으로 쓰셔도 좋고, 그냥 사무실이나 뭐 그런 데서는 그냥 이렇게 물병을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 그냥 계속 물병 같은 거 올려놓는 그런 용도로 쓰셔도 좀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누워서 몸 위에 올려놓는 그런 용도로 쓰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보통 우리가 쓰는 셀레나이트 어떤 용도 있잖아요. 나쁜 에너지를 막기 위해서 공간에 두는 그런 용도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 집 내귀퉁이에, 방 내귀퉁이에 둔다든가, 뭐 침대 옆에 둔다든가. 그래서 내 생각에는 침대 옆 탁자에 하나 탁 놓고 여기다 물컵 놓고 그러고 있으면 굉장히 좋겠죠. 어떤 집 공간에 에너지도 주고 나쁜 에너지도 막고, 또 그 물로 굉장히 좋은 우리가 셀레나이트 물을 만들어 먹을 수도 있겠고요.
무작위 배송합니다. 사이즈가 한 10cm 돼요. 지름이 한 10cm 되기 때문에 웬만한 큰 컵은 다 들어갑니다. 지금 보면은 예, 10cm예요. 그리고 많지는 않으니까요. 지금.